오, 청소 오랜만인데? 아, 청소, 더레 선배님 청소, 아, 베개, 아, 먼데이 케이지 선배님 Bye Bye Bye. 말이 아파도 나를 숨쉬어도 하나둘뿐 나를 다르려도 나를 꺼나도 하나부로 bye bye. 보고 봐 오빠 아, 보니까 너무 보고 싶어.
진짜 너무 보고 싶다.
아, 이게 후렴구가 이제 어, 아, 아 뭐였지? 아, 뭐였지? 아, 기억해, 기억해. 아, 기억해. 이웃고 내가 이, 이, 웃고 내가 어, 그새 까먹. 어, Next Level. 아, 요것도 이제 듣기만 해가지고. 아, Next Level, Next Level. 어, No No No? 에이핑크? 슬퍼하지마, no no no. 절망하지마, no no no. 너는 나에게 있어 누구보다 행복한데, 어, 정말 사랑해줄래? 가사 틀려서 정말 미안해. 아, 절망하지마, no no no. 진짜 이거 좀 심했다. 아, 진짜 미안하다, 얘들아. 아, 절망하지마. <laughs> 핑크 팬더분들에게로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원래 그래가지고요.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동혁이 진환이를 만났다. 은광이 갔다. 다 만나고 왔다. 어, Rollin'? 아, 갑자기 하니까 또 Rollin' 또 생각이 안 나네. Rollin' 롤, 아, 아. Love on Top. 와, 저 따다다다단단단단 댄스 따다다단. 어, 기타 진짜 오랜만인데? Love, cause of love. 뭐, 너의 모든 걸 사랑했고 우리 입맞춤은 달콤했어. Oh love, oh love. 우린 정말 사랑을 했었나? 사랑을 했다. 오빠 힘들 일이 있는 거 아니죠? 힘들어 보여요? <laughs> 힘들어 보여요?